안녕하세요. 신비로운 농사꾼입니다. 오늘 드디어 좀 시간이 남아서 자, 고구마를 수확하러 왔습니다. 여기 백마지기 상토에다 심은 거 한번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덩굴이 많네? 상토를 뒤집어 가지고 한번 비닐 한번 열어봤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잘 안됐습니다. 잘 될 리가 없죠. 농사꾼인데 이 농사꾼이 아니다 보니까 잘 안됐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첫 번째 워낙 많이 잘 열려 가지고 잘 들어 있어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, 역시 이 녀석 한 푸대 첫 번째 녀석이 좀 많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 있어 가지고 기대를 많이 했는데 거의 길게, 와, 대박이네. 이거 괜찮다. 이렇게 거의 바닥 쪽에 있네 이게. 이놈 잘 열렸거든요. 이 정도면 실컷 먹죠. 자, 이 녀석 진짜 잘 됐다. 많다. 이렇게 이 녀석이 잘 돼가지고 다 잘 될 줄 알았더니 이 녀석만 잘 됐습니다. 이 녀석만. 그리고 이제 푸대에다 이렇게 담아서 한 녀석은 요 4개. 다른 거 이게 고구마가 이렇게 깁니다. 길어. 길어, 끈처럼 고구마가 길어. 이거 이렇게 고구마 뿌리가 이렇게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길게 들어와서 끝에 열려서 크는 건데 그 영양분이 없었나? 자, 전부 다 주워버리겠습니다. 내년에 애견먹어 고구마 농사 지차겠는데 이거 이 방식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, 이건 주위 분들하고 나눠 먹기 힘들 것 같은데, 이 정도면 힘들 것 같습니다. 이거 군고구마 해먹으려 했더니 겨울에 상황이 애매해지는데, 이거 고구마 농사 쉽다고 하더니 쉽지 않네. 씨만 넣고 수확만 하면 된다고 해가지고 씨만 넣고 다 수확만 하는 건데, 이거는 무슨 뭐라고 해야 되나? 내장 같다고 해야 되나? 표현이 그런가? 자, 이 녀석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이 정도면 괜찮아. 잘. 이 녀석 하나 제대로 됐나 했더니 이게, 이거 뭐야 이거? 이게 바깥 거름을 먹어야 크는구나. 이거 완전 도너츠처럼 돼버렸네. 아, 난감하네 이거. 그 녀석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고구마를 다 수확했습니다. 저 백마지기 상토 남아가지고 24푸대를 했는데 수확량은 여기 육묘상자 하나 정도 됩니다. 손가락이 보이시죠? 요만 다 거의 손가락, 엄지손가락? 엄지손가락만한 거 한 요런 녀석 몇 개 있고, 그래도 이 녀석 보십시오. 이 녀석은 좀 괜찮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 녀석은 못생겼네, 되게. 이 녀석이 이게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. 이거 보시면 무슨 뭐라고 해야 되나, 이거? 인삼, 산삼처럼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. 아, 고구마 내년에 애견마가 농사짓 하겠는데 힘들 것 같습니다. 이런 상황으로 보면. 자, 오늘 고구마 수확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. 저같이 농사 지시면 안됩니다. 감사합니다. 신비로운 농사꾼이었습니다.